안녕하세요. 올드한 그녀의 뜨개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큰 나뭇잎 수세미를 만들어 볼게요. 기존의 나뭇잎 수세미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요번에 제가 만든 건 이렇게 좀 넓게 널찍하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한 십이 점 오, 세로가 한 십사, 실의 굵기에 따라서 사이즈가 조금씩 다릅니다. 실의 굵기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이렇게 이거 두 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녹색이랑 연두색인데 요거는 적당한 굵기 도톰하니 좋고, 요거는 좀 가늘어서 이렇게 실이 조금 가늘다 하시면 육 호를 사용하시고, 코바늘 육 호를 사용하시고, 두께가 좀 괜찮다 싶으면 오 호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단수 표시링이 필요합니다. 돗바늘 필요하고요. 만들어 볼게요. 사슬뜨기를 열 개를 해줍니다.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뭇잎을 뜰 때는 조금 느슨하게 떠야 됩니다. 너무 빡빡하게 뜨지 말고 살짝 힘을 빼고 떠주세요. 사슬 한 개를 떠주고 이렇게 손을 짚은 다음에 사슬 한 개를 뜬 다음 여기부터 짧은뜨기로 한 가닥만 이용해서 이렇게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를 뜹니다. 하나, 둘, 짧은뜨기를 이렇게 쭉 떠주세요. 실의 굵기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엄청 많이 나고 이랬다 저랬다 해서 좀 그래요. 이게 우슬초라는 실이 지금 단종이 돼 가지고 기존에 뜨개 사이트에서 팔지를 않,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데서 샀는데 언제 없어질지를 모르겠네요. 참 꼭 필요한 실인데 왜 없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떠준 다음에 코수 있는 대로 떴으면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떴던 부분에다 두 개를 더 해줍니다. 짧은뜨기로 쭉 짧은뜨기만 사용해요. 이렇게 같은 구멍에다 넣어서 또 이렇게 떠주고 그 다음에 쭉 가면서 여기 한 가닥만 이용해서 이거 이렇게 좀 당기고 이렇게 한 가닥만 이용해서 요거 꼬리 실도 같이 같이 이렇게 감싸면서 또 쭉 떠내려 갑니다. 이렇게 한 가닥을 이용해서 어, 여기가 이렇게 걸려서 여기까지 요거 요거 남겨놓고 여기까지 뜨고 그 다음에 사슬뜨기 두 개, 사슬뜨기 두 개를 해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돌려주세요. 편물을 돌린 다음에 여기 부분 요거 요거부터 쭉 떠주세요. 제일 첫 번째 가닥부터 좀 살짝 느슨하게, 이게 실은 좀 굵은데 바늘을 오 호를 사용하니까 살짝 가닥이 자꾸 갈라져서 걸릴 때도 있어요. 여기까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코. 아홉 코를 뜨면 여기 중간에가 오거든요. 여기 뒤, 뒤쪽에 가닥 중간에를 세, 세 코를 또 떠야 돼요. 하나, 둘, 두 코를 떠주고 두 코가 중간 부분이니까 코 표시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나중에 또 오면 여기에서 또 세 코를 떠야 되기 때문에 지금 두 코 떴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코 더 같은 코에다가 떠주고 그 다음에 또 쭉 또 내려갑니다. 이거는 꼭 정해진 게 아니라서 저는 여기까지만 뜰게요. 여기까지만 뜨고 그 다음 또 두 코, 그 다음에 또 돌려주고 그 다음에 또 뒷부분 여기 부분부터 또 떠줍니다. 코수는 뭐 별로 헤알려도 별 상관이 없어서 그냥 코수 얘기는 안 하고 뜹니다. 이렇게 뜨고 여기까지 왔으면 코가 표시된 부분은 이거를 빼고 그 다음에 또 세 코 뒷가닥만 이용해서 한 코, 두 코 뜨고 코를 또 표시해 줍니다. 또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같은 코에다가 한 코 해서 총 세 코를 떠주고 또 쭉 떠 내려가고 요렇게 여기 요거 한 개만 남겨놓고 여기까지만 뜹니다. 그 다음에 또 두 코, 사슬 두 코 뜨고 돌려서 또 여기부터 끝부분부터 또 쭉 뜨고 이렇게 계속 한 세, 세 가닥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한 개라고 생각하면 하나, 둘 이렇게 세 개 정도까지 쭉 뜨고 만날게요. 저는 지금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하고 한 반 정도 뜬, 뜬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코늘림 세 코 뜨는 부분입니다.
한 단을 더 떠서 이렇게 한 단, 두 단, 이게 한 단이라고 치면 한 단, 두 단, 세 단 하고 네 번째 단 정도 마지막으로 세 코 뜨는 부분을 왔습니다. 이렇게 또 쭉 한 코씩 반복해서 계속 떴던 것처럼 이렇게 떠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코 늘리는 부분에 이제는 단코, 단수로 코 표시는 안 해줘도 돼요. 이게 마지막이라 여기 부분에다 세 개, 세 개 뜨고 또 쭉 뒷 한 가닥만 여기는 여기까지만 떠도 되고 한 개를 더 떠도 되고 여기까지만 이게 한 개 더 뜨고 사슬 두 개를 뜨고 또 돌려서 이제 이, 이제 여기부터는 요거 한, 하나 두 번째부터 뜨겠습니다. 한 개는 빼먹고 또 이렇게 쭉 짧은 뜨기로 이제 코늘림 없이 그냥 계속 쭉 코당 한 개씩만 떠주면 돼요. 중간에도 여기도 뒤 한 가닥만 이용해서 그냥 쭉 이렇게 한 가닥씩 계속 짧은 뜨기로 뜹니다. 이제는 조금씩 줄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 지금 아까는 여기까지, 아까는 여기까지 떴는데 지금 이제 여기까지만 뜰게요. 이렇게 한 개, 두 개 남기고 여기까지만 뜨고 또 사슬 두 코 뜨고 돌려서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하나, 두 번째 또 쭉 뜹니다. 살짝 느슨하게 점점 나뭇잎이 되어가고 있지요. 이거 줄이는 부분도 마음대로 하면 돼요. 여기 띄우는 부분을 두 개 띄워도 되고 세 개 띄워도 되고 자기 마음대로 두 개 또 띄웠고 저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두 번째 코에 또 이렇게 쭉 뜹니다. 이번에는 세 개 띄울까요? 그냥 두 개만 띄울게요. 두 코 뜨고 돌려서 또 떠줍니다.
코수는 해지 말고 그냥 여기 부분에 이제 이만큼 이만큼 띄우고 한 개, 두 개, 세 개 띄웠어요. 그 다음에 또 사슬 두 개 뜨고 돌려서 또 여기는 그냥 뜨던 대로 떠줍니다. 이게 꼭 단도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여기는 여기 자기 맘대로 여기 띄우는 거는 맘대로 뜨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돌려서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여기까지만 뜨겠습니다. 남은 부분이고 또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네 코 정도 뜨면 여기가 이렇게 딱 중간에 중간에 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수세미 고리 열 개, 아홉 개나 열 개 해주고 더 길게 하고 싶으면 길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돌려서 아 먼저 이렇게 빼주고 수세미 고리를 이렇게 빼주고 다시 아홉 코나 열 코를 뜨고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걸어서 빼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밑 저쪽 내 반대편으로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살짝 이렇게 잡아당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뜨는 게 저는 이렇게 그냥 한 단씩 이렇게 한 단만 이렇게 이렇게 떴거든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여기 이렇게 짧게 짧게 해도 되는데 저는 좀 크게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그 다음에 여기까지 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봐야 되고 뒷부분도 잘못하면 이게 좀 늘어날 수가 있으니까 뒤에도 봐가면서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이렇게 빼줍니다. 사슬뜨기로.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좀 조금 당겨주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밑에 단에 밑에 단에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뒤에서 이렇게 걸어서 당겨주고, 그 다음에 또 꼭 중간이 아니라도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뒤에 거 걸어서 이렇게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쭉 뒤에 거 걸어서 이렇게 뒤에 잘 떴나 이렇게 한번 이렇게 확인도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이 밑에까지 여기까지 또 이렇게 걸어서 떠주고, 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걸어서 떠주고, 또 여기서 마무리는 자기 마음대로 해도 돼요. 저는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뜹니다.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잘라야 돼요. 그래 놓고 돌려서 그 다음에 조금 남기고 이렇게 조금 남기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 빼주고, 빼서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해도 되고 여기 해도 되고 여기로 빼줄까요? 동그란 부분 여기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빼줍니다. 빼주고 이렇게 잡아 당겨 주세요. 잡아 당긴 다음에 돌려서 옆에다가 여기 이렇게 해서 당겨주고 꽉 묶어줍니다. 꽉 잡아 당겨서 그 다음에 조금 작은 코바늘을, 이거 돗바늘로 하면 좀 짧아서 저는 코바늘로 이렇게, 힘들면 요거 끼워서 우선에 요만큼만 돗바늘로 끼워주면 되는데요. 저는 요걸로 천천히 하겠습니다. 여기로 통과를 시켜주세요. 실 정리를 해야 돼요. 정리는 뭐 맘대로 하면 되는데 이렇게 옆으로 빼주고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빼주고 또 두 개를 빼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해서 여기로 이렇게 와도 돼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잘라주세요. 아니면 다 나머지 부분도 돗바늘이나 작은 코바늘을 이용해서 감춰주면 돼요. 이렇게 이제 다 한 다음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매만져 주세요. 실이 좀 얇은 거는 만들면 이렇게 좀 이렇게 말려 올라가는 부분도 있는데 이거는 좀 두께가 좋음으로 이렇게 자 완성이 됐습니다. 뒷부분은 이렇게 뒷부분도 깨끗하고 단색으로 했기 때문에 깔끔해요. 이거 사이즈는 더 크게 하고 싶으면 요 줄이는 부분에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 색상은 이렇게 올리브 색상, 요거는 진밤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색상을 여러 가지로 만들어 봤습니다. 예쁘게 잘 만드시길 바랄게요. 이상입니다.